얘는 더 주고 있고. 저먹은 고양이, 어, 원숭이. 응. 마누라들이 남편을 지금 이잡아주나 봐. 그거.
아니요, 새끼를 안고 품에 안고 있는데 뭐가 남편이에요.
뭐, 엄마.
자매들끼리.
어, 엄마. 조금 놀랐구나. 너도 들어가게.
あ、下にいるよ。
이렇게 들어가야지. 빼가지고 이제 이 잡는 시간이네. 이 잡는 시간이네. 아이고,
見て、めちゃくちゃちっちゃいよ。
Schiet zo die karton maar uit. Normaal wel. Schiet zo die karton uit van de moeder.
배가 불어서 어디 안 가요.
응. 코코넛.
깨뜨려 가지고 먹는 거는. 그게 프리마야, 프리마.
코코넛.
그 코코넛 속 허연 거죠, 프리마 먹고. 그게 프리마 아니야.
내려와 볼까요? 내려와 봐요.
내려가 왔다가 올라오기 귀찮잖아.
예, 가지. 이렇게 가요. 얘네들 고구마는 어? 싸구려라서 안 먹나 봐요.
<laughs>
얘 다 똑같지 뭐.
동생 이뻐하는 거야, 그게.
야자를 더 좋아하네. 코코넛은 꽉 잡고 있는데.
그것도 약간 더 코코넛 맛이 있어.
<gasps> Oh, it's huge.
사람도 그거 먹어.
Oh, it's too big.
뭘 깨뜨려, 저게. 깨뜨리더라고. 깨뜨는 거야. 속에서
그 깨면 뭐 이렇게 나오는 줄 알고 누구 목걸이를 뺏었구만.
<gasps> Oh.
아유, 뺏으려고 그러는 줄 아는 거야.
It's so sad, upset.
곧 막 가부랭이.
Ma oma asjaga siin tegelen, ma saan segada.
애들 주먹으로 댕기고 막 뭐야.
나가는 거네, 출구네.
나가는 거 아니야.
어, 출구.
안에서 alla.
그러니까 아까 그, 저, 우리 그 지피에스는 여기를 알려준 것 같아요. 예? 조금만 더 백이십 미터 올라가라 그랬잖아요.
여기 나가는 거야, 지금.